당연하게 생각하면서 만약에 어쩌다 아빠가 뭐라도 한다 그냥 진짜 아니 아빠도 손 있고 발 있는데 아빠가 가서 물 떠먹으면 안 돼요? 무슨 그냥 물 같은 거 떠오는 것도 아무 부담 없이 그냥 옆에 부인한테 여보 물 좀 떠와. <laughs> 밥 먹다가 떠오고 그럼 되겠어요?
우리나라의 남성들의 경우에 대부분의 그러니까 그런 게 잠재적으로 참 많은 것 같아요. 여자를 무조건 억누르고 그러니까 그런 사고방식이 참 많아요. 아무리 네.
그렇게 키워져 왔으니까. 뭐 그러니까 딸만 둘을 낳으면은 아유 섭섭해서 어쩌나 그러고 여자들이 보통 그런데요. 딸을 낳고 나면 그게 첫 딸이든 둘째 딸이든 낳고 나면 남편한테 아, 미안하다고 그런대요. <laughs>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에서 최근 2년 동안 신생아 남녀 출생 비율을 연구해 보았더니 처음에 초산인 산모에 있어서 남자 106대 여자애기 100, 또 그 다음에 두 번째 애기 낳으셨을 때는 남자 112대 여자 100, 그리고 세 번째 나신 산모들을 보았더니 178대 100, 이렇게 아마도 남자 선호 사상 때문에 꼭 아들을 낳아야겠다 하는 그런 어떤 집념이 아마 작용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 밝은 대명천지를 맞아서 아직도 아들만을 원한다니 어디 한번 세봅시다. 어허, 여기서부턴 짝이 없군요.
저희 엄마는요, 미대를 나오셨거든요. 그런데 엄마가 결혼하시기 전까지는 응용미술해서 조소도 하고 만드시고 꽃병도 만들고 그러셨는데요. 결혼하고 나서 엄마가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그런 걸 보면 이렇게 여자가 결혼하면 이렇게 좀 구속을 받는다는 그런 생각에 저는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된다면요, 저도 그림을 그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결혼해서 그림을 더 그릴 수 있다면 결혼을 하고, 그러지 못한다면 생각을 좀 해보겠어요. 다른 방향으로.
저는 앞에서도 말했듯이요. 이렇게 자기가 무슨 대학까지 나왔으면서도 사회생활을 못한다는 거는요. 참 여자는 남자랑 똑같이 사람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자기네끼리 뭐 남자는 남자만의 뭐 우월권을 주장하고 그러는데요. 저는 이제 사회에서 여자 지위가 좀 더 향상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사업 같은 걸로 해가지고 경제적인 발전에 좀 이바지하고 싶어요.
그리고 요즘에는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애들을 갖다 야단치실 때 애들이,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이를테면 뭐 그냥 방안을 쿵쿵거리고 뛰어다니면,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방정맞게 왜 그러느냐, 그리고 남자애들이 좀 기가 죽어 있으면 사내가 뭐 그게 그러니까 그런 일에 기죽고 뭐 너무 용기가 없다 뭐 이러는데요. 그런 거 어릴 때부터 남녀 평등을 갖다가 좀 무시한 세뇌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저는요, 이렇게 요새 사람들은 이렇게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얽매이는 것 같아요. 근데 결혼은 뭐 하게 되면 하는 거고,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하게 되는 거고, 안 하게 되면 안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그리고 또 이제 대학 갈 때요, 학과 선택할 때 너무 이렇게 점수에만 얽매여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닌 너무 다른 걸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대학 가서부터 신문방송학과 가서요, 그런 걸 전공한 뒤에 만약에 제가 대학교 졸업해서 뭐 직업을 가질 그런 여건이 될 때까지 야구 해설가가 안 나오면요, 저는 야구 해설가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
요즘 사회적 세태를 보면요. 여자는 어떤 직업을 갖기가 굉장히 어렵고 직업을 갖는다 그래도 남자보다 굉장히 능력을 무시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그게 굉장히 근거가 없는 얘기 같아요.
저는 요즘 여자들이 사회에서 대우를 못 받는 건요, 여자들 탓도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언니나 어머니들은 남자들이 해주기를 바라고 이렇게 직접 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커서는요, 이렇게 정치인이 돼가지고서는 그런 법률을 모두 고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여자 유권자들이 남자 유권자들보다 더 많으니까 저는 꼭 커서 정치인이 돼가지고서는 그런 법률을 이렇게 고치겠어요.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나라의 광복이 여성 해방을 함께 가져다 주었는지 인스턴트 햄버거집에서 나누는 소녀들의 포부가 당돌합니다.
권유에 따라서 무작정 목적 없이 대학에 들어가기보다는 주위에서 이런 얘기 듣잖아요.
이들의 꿈은 이루어질까요? 이들을 낳고 키워준 어머니들은 당신들의 20년 전과 오늘을 어떻게 비교하고 있을까요?
뭐 연대 그냥 시집 가면은 그냥.
요새 뭐 가위 공부도 못하게 하고, 이거 내가 이제 뭐 가정교사도 해야 되고 <laughs> 또 애 다 가르쳐야 되는데 뭐 새로 재교육해야 되죠. 저도 뭐 대학은 다 나왔는데 근데 지금 하나도 모른다 이거야. 그러면은 뭐 하여튼 그렇다 해서 지금 또 갈 수도 없어요. 그 밑에 또 5살짜리 애기 때문에 나갈 수도 없고, 이건 뭐 내가 정말 이 가정에 푹 빠져서 완전히 썩는 거라니까. 나 정말 억울하다고 이건. 시원하게 나오고.
그래요. 저기 요즘 애들은 공부하는 게 우리가 배웠을 때는 정말 그야말로 음악 시간에 가면은 선생님이 뭐 풍금 치고 피아노 치고 하면은 우리는 그냥 노래만 부르면 돼요. 음표 하나라도 뭐 크게 주시해서 가르친 게 없고, 그리고 배우려고 노력도 안 했고. 근데 지금은 애들이 물으면은 그 음표라든지 노래의 작사, 작곡 그 이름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무슨 음악이 나오면은 지금 흉내도 못 내겠어. 그 음악이 나오면 누구 작, 더구나 우리나라 것도 아니고 외국 거를 누구 작 이래가지고 뭐 무슨 음조 뭐 어쩌고 얘기를 하고, 요번 또 방학 숙제인데 어디 뭐 음악 감상회를 가야 된대요. 그래서 엄마 무슨 뭐 감상회를 그냥 그 감상문을 어떻게 쓰니? 독후감은 쓰는데 감상문을 어떻게 쓰니? 그냥 어떤 노래 부분이 나왔을 때 어떤 감정을 받았는가.
그런 소리 들을 때 이제 우리 큰애가 중학교 2학년이에요. 그래서 우리 중학교 2학년 애를 내가 한참 이렇게 쳐다봤다고. 우리 배웠을 때하고 너무 판이하게 틀리니까 참 행복한 것 같아. 우리도 다시 그런 공부를 한번 해봐봤으면 좋겠어. 우리.
시집을 가가지고 그저 남편이 이래라면 이래고 저래라면 저러고, 그저 오로지 집에서 아이들 이제 결혼해가지고 아이 낳고 그거 시키고 시부모 모시면서 그저 죽으려면 죽는 신우. 뭐 옛날에 그런 말 있죠. 뭐 벙어리 3년, 기머거리 3년, 뭐 이런 장님 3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살았어요, 우리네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이들을 내가 사남매를 둬가지고 아들들 딸들의 다 정말 대학 공부까지 다 하고 막둥이만 지금 대학 3학년 1학기까지 다니다 지금 군인 나가 있어요. 딸은 둘은 결혼을 하고 이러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내가 더 늦기 전에 내 생활을 가져야 되겠다. 앉으면요 저절로 눈물이 나와요. 지금 젊은 사람들을 보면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모든 조건이 얼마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남편이 사랑을 하고 못 재고 그래도 집을 뛰쳐나가고 싶을 적에가 많아요. 그래도 그거는 여자로서는 남편이 막 와서 화를 내도 그거를 인내를 하고 내 잘못이 없어도 참고 집 문 밖을 못 나가죠. 이렇게 생활을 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잘 살았기 때문에 지금 남편이 굉장히 이해를 해주는 것 같아요. 뭐든지 당신을 위해서 살아라. 이제 지금은 이래요. 그리고 또 지금 또 집에서 할 일도 없고 이래서 더 늙기 전에 이렇게 후회 없이 다만 1년이 가든 2년이 가든 내 생활을 갖자 하고 지금 내가 말하자면 최고 발악을 하는 심이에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취미가 이상하게 예술계통으로 많이 타고났어요. 그래서 저는 본래가 이 고전무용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저희 친정아버님은 옛날 분은 다 그러셨죠. 그거는 하나 못하게. 그래서 저는 그 무용부에 들은 것까지도 제 친정아버지는 막 굳이 못하게 해가지고 못했었어요. 근데 권은 많이 받았어요. 선생님한테. 재질은 있으니까 해라. 근데 그걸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냥 이제 대학교도 이제 이걸 갈까 저걸 갈까 망설이다가 이제 어느 과를 하나 선택을 해서 이제 했는데 결국은 이제 졸업하고도요. 이제 결혼 생활 하면서도 항상 꿈은 그 미련을 못 버려가지고 무엇을 할까 이제 하다가 어디서 이제 무료 강습이다 하면 쫓아가서 하고.
요즘 생각하면은 처녀 때는 내가 하고자 한 거를 하질 못했고 또 그 시대를 잘못 만난 거죠. 그러니까 요즘하게는 또 자식들은 엄마의 물론 엄마가 못한 거를 너는 해라 하면 그건 안 되죠. 걔네들의 그 취미랄 게 뭘 개발을 해갖고 해주려고 그래도 너무나 편안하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거를 모르나 봐요. 그래갖고 어떤 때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볼 때 이제 애들도 다 컸어요. 내 돌아볼 때 참 하지 못하게 할 때는 꼭 해야 되겠다. 또 마음껏 발휘할 수 있을 기회가 주면은 해이해지는 것이 뭘까 싶어요.
지난 7월 15일부터 26일까지 케냐 나이로비 대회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10일부터 19일까지 NGO 포럼, 비정부 조직, 민간단체 대표로서 저희가 참가하고 왔는데, 그것은 유엔이 선포한 세계 여성의 10년 결산을 하는 대회였죠. 거기 다녀와서 느낀 것은 세계는 보다 살기 좋은 미래를 향해서 더욱 발전해 가야 하고, 여성들은 그 발전해가는 사회의 한쪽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발전해가는 변화의 주체가 되고 싶다 하는 공통된 목소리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입니다.